인싸 포즈요? 아, 인싸 포즈는 어렵지 않죠. 이런 거 아니야? 이런 거?
그러면은
윙크한다.
분위기 미남이다. 하나, 둘, 셋, 찰칵. 좋습니다. 주연 씨.
아, 잘생겼네요.
이게 인싸 포즈인가요?
네, 먼저 한쪽 눈을 찡그리고 총 모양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시크한 미소와 함께 빵 하고 쏴주시면 됩니다.
이거 손을 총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. 총 모양을 만들고 그다음에 윙크를 한 상태에서 입 모양을 빠.
네. 윙크한 상태에서
이걸 했는데 너무 반응이 좋던데요.
향한 사랑의 총?
치명. 깡! 이걸 하게 된 거예요. 이거.